네, 안녕하세요. 허영경 목사입니다. 식사 맛있게 하고요. 기숙사 데려다 달래요. 그래서 기숙사 가는 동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충북대가 분위기가 밝아요. 좋고.
이제 확실히 개강한 지 얼마 안 돼서.
아, 그 느낌 나.
네.
많이 길을 잘 외웠네. 한 일, 이 주밖에 안 됐는데.
저 다니는 길은 그래도 좀 외웠어요.
어, 여기서 우회전? 이야, 좋아요. 여기 보세요. 확 트였어요, 아주 그냥. 네, 너무 좋아요. 어떤 느낌이냐면 너가 너무 좋은 학교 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. 뭐 있겠습니까, 다른 이유? 애기 네가 고민할 때 나 정말 그 생각이었거든.
네.
우리 아들이었으면 내가 어떤 결정을 할까? 그 시간보다 지금부터의 시간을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충북대 다시 갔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잘 된 것 같아요. 제가 다 행복하네요.
기도해주신 덕분에 후회 없는 선택을 한 것 같아요.
아, 후회 안 하지?
네, 아니요, 아니요.
그래요. 열심히 공부하세요, 진짜로.
이 끝에서 우회전이에요. 아니, 좌회전이에요.
좌회전?
예.
야, 엄청 머네.
올라가야 돼요.
어? 여기 올라가야 돼?
<laughs> 올라가야 돼요.
여기 기숙사예요.
예. 이쪽에 출입구가 있어요.
공부 열심히 하고요. 안녕.
안녕하세요.
어. 와, 학교가 너무 좋고 이쁘고, 그리고 무엇보다 제 얘기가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.